안녕하세요. 쑥이에요. 몸도 쑥쑥, 마음도 쑥쑥, 생각도 쑥쑥, 이름도 쑥쑥. 그래서 다들 쑥쌤이라고 부른답니다. 오늘은 오징어 게임에 등장하는 진행요원 중에서 세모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여기 다른 친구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곤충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장수풍뎅이도 있고요. 사슴벌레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 라바 친구들도 있고요. 나비 친구도 있어요. 오, 사마귀 병정도 있네요. 그럼 우리 세모 진행요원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선생님은 빨간색 옷을 입은 진행요원인데요. 빨간색을 한 움큼 집어서 네, 주물럭 주물럭 늘렸다 줄였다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일단 동그랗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머리니까 살짝 이렇게 또 눌러줄게요. 그리고 까만색 가면을 썼는데요. 마스크 같은 거죠. 네, 까만색을 좀 뜯어서 동글동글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도구를 이용해서 가운데에 이렇게 그려줄게요. 그리고 아래쪽도 반 이렇게 갈라줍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 보일 수 있도록 동그란 도구로 자, 우리 얼굴에다가 붙여줄게요. 가운데 자, 살짝 눌러줍니다. 네, 우리 세모 삼각형을 또 만들어 볼 건데요. 하얀색 클레이를 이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일단 동그랗게 동글동글 그리고 길게 늘어듭니다. 늘어뜨려줍니다. 세모를 만들어 줄 건데요. 네, 이렇게 세모가 되었어요. 얼굴에다 붙여줄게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네, 몸통을 만들어 줄 거예요. 긴 몸통으로 만들어 줄 건데 위아래 붙여서 만들어 줄 거예요. 아래 다리 부분을 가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잘라 줄 거예요. 싹둑. 우리 가운데 검은색을 이용해서 지퍼를 또 만들어 줄 거예요. 지퍼 길다랗게 늘어뜨려 줍니다. 슉슉슉. 그리고 이 끝부분 좀 잘라주고요. 네, 위에서부터 가운데에 맞춰서 아래로 쭉 이렇게 밑에 부분 잘라내주고 안쪽으로 집어넣어 줄게요.
자, 이렇게. 그리고 이번에는 허리 벨트도 만들어 줄게요. 허리 벨트 좀 살짝 눌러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끝부분은 좀 잘라내주고, 네, 뒤에서부터 이렇게 감아줄게요. 허리 부분을, 남는 부분은 잘라내주세요. 쇽. 네, 이렇게 허리 벨트가 되었어요. 허리 벨트 구멍도 만들어 줄 건데요. 네 개만 만들어 줄게요. 여기 허리띠 위아래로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 동그랗게 해서 네모지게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여기 붙여줄게요. 이 정도 이렇게 붙여줄까요? 이렇게. 그리고 위에다가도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주머니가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팔을 만들어 줄게요. 네, 조금 길 것 같아요. 저는 좀 잘라내 줄게요. 팔. 그리고 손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손인데 지금 장갑 낀, 검은 손 장갑 낀 손인데 동글동글하게 해서 여기 끝부분에, 손목 끝부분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동그랗게 이렇게 붙여주고요. 가위로 한 개 손가락 모양으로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어깨에다가 붙여줍니다. 네, 그런 다음 신발도 신겨줄게요. 신발 되면 검은색으로 자, 두 개의 신발을 만들어 줄 건데요. 동그랗게 해서 좀 조금 길다란 타원형을 만들어 줄게요. 슉슉슉. 두 개의 신발을 이렇게 만들어서 우리 이 세모의 아래쪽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앞부분은 좀 이렇게 좀 바로 올라가게. 자, 이제 머리를 붙여줄 거예요. 잘 안 붙죠? 이럴 때는 목공풀을 이용할 거예요. 이게 조금 시간이 지나면 금방 말라서 잘 안 붙을 수가 있답니다. 목공풀을 이용해서 이렇게 목, 목을 붙여줄 거예요. 짜잔! 손동작도 좀 자유롭게 한쪽은 위로 올리고 한쪽은 좀 내려, 허리 벨트를 잡고 있을까요? 네, 이런 식으로 세모가 만들어졌어요. 우리 그럼 이 친구를 여기 올려놔 줄게요. 그럼 지금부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을 해볼게요. 우리 이 소녀가 지금 고개를 돌리고 있는데요. 천천히 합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아니 이 사백오십육 번이 움직였네요. 다다다다다닥.
Nope. 다른 곤충 친구들도 깜짝 놀랐을지 몰라요. 이렇게 오늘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진행 요원과 함께 재밌는 오징어 게임을 해봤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다양한 모습의 이런 작품들을 한번 만들어 보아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